5월 5일 어린이날 목요일 김용준의 라라라디오. 이 노래 중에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망까기, 이게 망까기인데 예전에 그 개그 콘서트에 그 정종철님께서 그 연기하셨던 맞박이 캐릭터가 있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자꾸 이 노래를 들을 때마다 <laughs> 맞박이 맞박이 이렇게 하는 것처럼 들리더라고요. 네. 저도 정말 어릴 때 이렇게 뭐 술래잡기도 하고 뭐 고무줄놀이는 이제 남자아이니까 안 했었고요. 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라든가 뭐 오징어 게임도 했고요. 뭐 여러 가지 이제 놀이터에서 친구들하고 재미있는 그런 놀이를 하면서 지냈었던 것 같습니다. 해질녘에 그 용준아 밥 먹어라 라고 이렇게 할머니가 부르실 때까지 해가 다 넘어가는지도 모르고 신나게 놀다가 등짝 스매싱 시원하게 맞고 집에 끌려 들어가곤 했었는데, 그렇게 개구쟁이였던 어린 용준이가 이제 자라서 어른이 되었네요. 오늘은요 어린이날입니다. 올해가 어린이날 딱 100주년 되는 해라고 하는데요. 그동안 코로나로 열리지 못했던 행사들도 많이 열렸는데 아이들이 오늘 최고로 대접받는 그런 날이죠. 마음껏 놀아도 공부해라, 뭐 숙제해라 이런 소리 안 듣고요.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뭐 제대로 놀러 다니지도 못하고 같이 사는 식구들 말고는 가족들도 뭐 친척들도 자주 못 만났을 텐데 오늘은 식당이든 공원이든 어딜 가나 아이들도 많고 엄마 아빠 뭐 가족 단위로 뭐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이렇게 가족들이 함께하는 모습 보니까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. 나중에 돌아보면 이 오늘의 시간들도 다 추억이 돼서 두고두고 생각이 나겠죠? 어른이 된다는 거, 우리 가슴 속에 하나하나 추억이 쌓이고 자라는 과정이 아닌가 싶습니다. 돌이켜보면 행복한 꿈 같은 추억들 오늘 많이 만드셨기를 바라면서.